났대, 화재. 오! 눌러주세요, 눌러주세요. 우와, 오!
저 뭐야?
뭐야? 타요.
소리야? 어, 히히히히야? <laughs>
구차.
어, 그 구급차야.
야, 야, 그자.
뜯어? 어, 뜯어. 아빠 뜯어주세요.
어, 아빠가 해줄게.
지금 급해, 마음이.
응.
음.
그자, 그지.
와, 이거 뭐야?
그자.
이거 뜯어. 이거 뜯으래.
음, 알았어.
이거 뜯어. 음. 아빠 뭐 하세요? 왜 이렇게 느려요?
알았어.
빠자.
어.
음, 알았어. 아빠, 알았어. 아빠, 아빠 해줄게. 아빠가 해줄게.
아빠.
아빠가 해줄게.
저 지금 타이어에 관심 있어, 지금 저거. 와! 지금 관심 있네.
와.
아.
와.
<laughs>
와.
신났어, 지금.
아빠 짱.
그거 뜯어?
아빠 짱, 그지?
응, 아빠 뜯어주세요.
아빠 짱. 주.
세, 요.
타, 오.
응. 어, 막 급해, 지금.
아빠 짱.
주, 요.
타, 오.
아, 타요네, 타요? 타요네? 타요네? 어, 좋아.
오. 그지?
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네. 어, 손 놔봐, 손 놔봐. 아닌가, 이렇게 하는 거? 그런 다음에 올려. 올려봐. 슈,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갑니다. 오! 막혔네. <laughs> 그렇지. 어? <laughs> 와. 신났.
과자, 과자 안 먹어?
과자 지금 신경 안 써.
여기 이거 눌러.
신났네, 신났네. 오! <laughs>
오. 응?
응? 신났어.
차가 한 대밖에 없는 거구나.
오! <laughs> 신났네. 아. <laughs> 와. 어? 와우.
어, 여기, 여기 미니카 보관함이 있어?
응. 어, 여기네.
어.
오, 여기에 이게 차가 근데 하나만 들어있는 게 좀 그렇다.
어, 나중에 부러지겠네, 저거.
어, 이거 부러뜨리겠다. 너무, 너무 가볍네.
아, 거기 이제 타요 들어가.
음, 여기다 건전지 넣어야 삐삐삐 소리 나고.
아, 이거 소리도 나는 거야? 아, 이건 뭐야?
그 카드 여기다 꽂는 거. 미션 카드로.
음, 미션 카드?
응.
이거 초코 그지?
차키 아니야. <laughs> 다 차키로 보이나 봐. 야, 카드.
와봐.
그,
응. 어, 그냥 가리고 있었어. 있어.
됐다. 하세요. 어, 거기 미끄럼틀 슈. 오. <laughs> 풀어줄게요. 귀여워.
형이.
<laughs> 잘 놀아, 잘 놀아. 되게 좋아하는데?
응. 자기야, 내가 하고 싶겠어?
어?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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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, 올라. 오, 올라왔다. 아이고, 아이고, 올라왔다. 이것만 만들어 놓고 정작 헬리콥터는 없고.
더 사게 하는 거지, 더 사게.
그니까.
사줘야지.
너무하다. 너무하다. 음, 잘 자. 응, 자라고 문 닫아줘. 잘 자. 와, 타요 일어났네. 아우, 잘 잤다.
음, 차차.
음, 잘 잤다.
차차.
어, 잘 잤어, 타요? 잘 잤다.
차차.
어, 잘 잤다.
음, 차차.
음, 잘 잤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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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잤다.
안 보여, 안 보여. 잠깐만.
무슨 소리야?
출동해, 출동해! 출동해, 출동해!
출동! 출동!
우! 출동, 출동, 출동! 눌러! 눌러!
출동, 출동! 와! <laughs> 출동하세요, 출동!
하나, 이거, 이거 바꿔 껴봐. 바꿔 껴봐, 이거. 껴봐.
껴봐, 껴봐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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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응.
이거, 이거.
응, 껴봐. 오, 끼니까 소리 나네. 껴봐. 또 소리 나나 해봐요. 눌러. 우와. 어, 헬리콥터 소리다. 헬리콥터 소리다. 그치, 헬리콥터 소리 났네? 끼워봐. 삐용, 구급차.
어, 구급차 출동! 출동! 삐용, 구급차.
삐용, 삐용, 삐용.
응, 출동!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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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삐용. 아, 만지면 불 나오나? 아, 누르면 불 나오네. 눌러봐. 어, 누르니까 불 나오네.
삐용, 삐용.
삐용, 삐용.
저도.
어, 올려. 어, 와우. 눌러. 와우.
출동, 출동. 화재, 화재, 화재 났대, 화재. 우! 눌러주세요, 눌러주세요. 우와, 우!
신났네.